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내가 설명을 하고 일시중에 염념불우 이렇게 지금 끄집어내 놓고 정확하게 설명을 안 하잖아요.
네.
이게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학문하는 사람도 학문의 습관에 든 사람은 왜 저걸 설명을 정확하게 안 하고 저러고 가지 이렇게 의문이 드는 거고. 그런데 여기에 일시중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생각 생각 일어나는 그 상황 상황 그 상황 상황중 생각이 진행되는 그때를 얘기하는 거야. 그때.
순간.
무슨 생각인지 몰라. 그게 어리석은 생각인지 지혜로운 생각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생각이 일어나고 있어. 지금 계속 하여튼 생각이 일어나는 걸 아는데 그 생각이 일어나는 대로 가란 얘기야.
그치. 자연스럽게.
내가 지금 이 순간. 그러면 그게 과거로 가는 건 아니야. 지금 이 순간을 보면 그 생각 일어나는 그 순간으로 가게 되는 거지. 임하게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죠.
네.
아주 이게 미묘한 이게 수행자만이 이해할 수 있는 용어예요. 이게 일시중 이런 말이. 그러니까 이런 말을 혜능선사가 쓴다는 것은 내가 육조단경 하면서 계속 강조하지만 뭘 설명하는 게 아니단 말이야.
그러네.
의식을 이 혜능선사는 계속 그 제자들의 의식을 막 주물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의식을. 그 각자의 의식을.
네.
의식의 작용을 주물르고 있다고. 어? 막 돌이키게 하고 막 일부러 갖다 그곳에 갖다 놓기도 하고 막 이렇게. 그런 용어들이 여기에 곳곳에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정황상.
그러네. 이거 쉽게 보면은 뭐 한때 어쩌 이렇게
네.
그렇죠.
쉽게 볼 수도 있겠네.
예.
예, 그냥 여기 그 책에 나와 있는 교재에 나온 대로 읽으면 아무런 얘기가 없어 여기에.
그대로 본다면은 그럴 수가 있어.
어? 그냥 뭐 한때에 뭐 응? 생각에 어리석지 않으면 맞아. 어리석지 않으면 되지. 뭐 이렇게 되는데.
그렇지. 그렇게 할 수가 있지, 사실은.
예.
근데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잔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면 지금 같은 이런 상황이 어떻게 잘 뭐가 정리가 안 되죠.
네.
천지차이.
그래.
것 같기도 하고 저거.
그게 정상이야. 그 정리가 안 돼야 되는 게 그게 정상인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네. 이건 사실은 비정상이야. 수행자 측면에 봤을 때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학문적인 입장에 봤을 때는 학문은 논리가 기본이죠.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전제된 게 이해가 돼야 두 번째, 세 번째가 가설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가 빨리빨리 이해가 돼야 돼. 정리가 돼야 돼. 그 학문의 개념의 흐름이야, 그거는. 근데 수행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 수행은 논리를 떠나 있어요. 문자나 언어는 다 논리야. 그죠?
네.
그럼 진리는 논리를 떠나 있어요. 우리는 서양 철학에서 익숙해 있어가지고 진리는 아주 논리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판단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아주 잘못된 착각이에요. 진리는 논리를 떠나 있습니다. 진리에는 논리가 없어요. 진리에 논리가 있다면 거기는 과거, 현재, 미래가 있는 거예요. 논리는 과거, 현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논리는.
없지, 사실.
없더라고요.
논리는.
아, 논리는 있지.
논리는요, 있죠.
네.
논리는 있지.
논리라는 게 뭐야? 뭘 하나 전제해 놓는 거야.
아, 그렇지.
하나가 전제돼 있고 이거를 바탕으로 둘이 있고 이게 논리예요.
응, 그렇지.
네.
그렇지.
이게 원인이고 예를 들면 이게 결과고 이 원인과 다른 어떤 또 원인 두 번째의 원인이 있고 이렇게 나가는 게 논리의 형식이야 이게. 그럼 하나가 형성이 되면 하나가 있고 두 번째가 있으면 여기에 시간이 흐른 거야 안 흐른 거야?
흘렀죠.
벌써 시간이 지났잖아요. 진리는 이런 시간을, 진리가 시간의 지배를 받으면 그 진리야 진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리가 아니지. 이게 여러분들 이런 자기들이 기존에 알고 있었던 그런 판단하고 있던 의식을 지금 제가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응?
정신이 바짝 나네.
우리는 전부 자기 생각, 자기 판단 기준을 전부 이렇게 응?
네. <laughs> 그러게 이제 잠이 깨네.
믿어버리고 그걸로 가지고 다른 또 대상을 판단하니까 거기에 빠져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걸 진실이라고 생각하니 얼마나 허황돼요.
그러네.
허황의 잣대로 어떤 치수를 쟀어. 그럼 그게 제대로 된 치수 잰 거예요?
아니요.
아니지. 잣대 자체가 뭐라는 거야? 허황된 잣대인데 그걸로 잣대를 다른 걸 쟀는데 측량했는데 그게 어떻게 맞을 수가 있어.
그렇지.
그래서 금강경에서 염호환포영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보는 눈이 다 잣대죠.
네.
코고 잣대죠. 다 냄새.
그렇지.
육근 12처 18개가 다 잣대야 이게.
응,
네.
그걸로 대상을 판단하잖아.
맞아요.
근데 오온이 뭐 어떻게 그래서 금강경, 아 저기 반야심경에 오온이 공은 어쨌든 공하다 그랬잖아 결론적으로.
공허다 그래서. 네.
이 공한 놈으로 뭐를 실체를 잴 수 있어 없어?
없지.
없죠.
없는데 지네는 쟀어. 나는 인간들은 중생들은.
그렇지.
그럼 그것이 있다 옳다 그거 싸우죠.
네.
그렇죠.
네 말이 맞다.
믿고.
네가 제대로 깨달았냐? 내가 제대로 깨달았다. 이 뜻은 이게 맞다. 우리가 판단하는 그 자체가 공한 거야. 그거 가지고 싸우니까 부처님 뭐라 그래요? 희론이라고 한 거야. 희론. 응? 법을 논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근데 부처님 열반하신 후에 아비달마라 법을 논하는 그런 불교의 형태가 나왔죠. 논. 응? 아비달마. 어? 뭐 아비는 뭐에 관하여 그런 뜻이야.
명상을
다르마는 법이고 법에 관하여 법에 대해서 자기가 논했다는 거야. 그 부처님이 하라고 했어 하지 말라고 그랬어.
하지 말라 그랬죠.
하지 말라고 그래서. 사유하는 거하고요. 논하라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논은 뭐가 들어가? 이렇게 쓰나 논이?
예.
말씀이 들어가는 거예요. 말이 들어가는 거야. 논은. 사유는.
생각,
생각.
사유는 말이 들어가 안 들어가?
생각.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
응.
마음 심자가 들어가. 심반병으로 들어가요. 사유는. 이렇게 속일 수가 없어요.
한숨을 다 쉬셔.
아니, 좀 아까워서, 사실은. 그 내용을
아까워요?
그럼
네.
우리끼리만 듣기 조금 아까워서 난 사실.
그렇지.
예.
이런 게 어디서 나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조금 아깝다는 생각.
일시중 염념불우. 이 자체도 사실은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이 수행자인 거예요. 이게 이해가 가면 여러분 수행자가 아닌 거예요. 수행자의 사고가 아닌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가야, 아, 내가 그래도 수행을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가도 안 간다 해야 되겠네.
그냥 모를 뿐 그러면.
<laughs> 그 다음 상행지혜. 요거를 내가 번역하면서 해석하면서, 요게 이제 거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도 상행 지혜로 돼 있어요.
아니, 근데 이제 해석을 하면,
지혜로운 지혜. 모르겠네. 봐야 돼.
항상 지혜로운 행을 한다, 이렇게 보통 번역을 하죠.
네, 항상 지혜를 행하는 거.
그러네요.
항상 지혜로운 행을 한다, 이렇게 되잖아.
행하는 것을 반야행이라고
네,
항상
한다.
반야행이라고 하는 거.
지혜로운 행, 그죠?
네.
이렇게 이제 보통 매끄럽게 보통 이렇게 해석을, 나도 처음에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랬다가 내 목적은 이것을 정확하게 해석하는데 목적이 있지 않고 항상 어떤 게 목적이에요? 여러분의 의식을 스스로 경험하게, 경험시키게, 돌이키게 하는 게 내 목적이야.
돌이키 경험하고.
그래서 번역도 그렇게 하려고 난 자꾸 노력을 해요. 조금 문맥상 조금 매끄럽지 않더라도 이게 왜 그렇지? 왜 이렇게 번역을 했지? 해가지고 자꾸 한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걸 번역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 마음을 자꾸 되돌아보게 되죠. 내 의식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지 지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자기 의식을 경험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이제 유도하려고. 그래서 이제 제식의 번역을 많이 하는 거예요. 해석을.